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1일 월요일 뉴스투나잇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로 19번째를 맞은 브린마 한인거리 축제가 짧은 준비 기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화창한 날씨에 치러진 이틀간의 축제에서는 한국의 전통문화와 먹거리 등이 마련됐습니다.
지난 9일과 10일 시카고에 위치한 한인 상권이 자리 잡은 브린마길에서는 제19회 브린마 한인거리 축제가 열렸습니다. 오후 3시 진행된 축제 개막식에는 서정일 시카고 한인회장, 김상일 주 시카고 총영사를 비롯해 마크 커크 연방 상원, 실라 사이먼 일리노이 부주지사, 리사 매디건 주 검찰총장, 마가렛 로리노 시카고 시의원 등 시카고 일원 정치인들이 함께 자리해 축사를 전했습니다. 시카고 한인상공회의소 이병두 회장은 20년의 전통을 바라보고 있는 이 축제가 한인들만의 행사를 초월해 범동포사회의 나눔 행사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또한 우리 동포들의 축제가 범동포 사회의 나눔의 행사가 되며 평화의 불씨가 되며 우리란
축제장에 자리한 무대에서는 양일간 여러 전통 공연단의 무대와 K-팝 콘테스트, 노래자랑, 태권도 시범 등이 펼쳐져 축제를 찾은 이들에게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개막식 후 진행된 K-팝 콘테스트에서는 트로피와 한국의 아이돌 가수 엑소 티셔츠의 소박한 상품을 놓고 경쟁이 치러져 K-팝의 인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한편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K-팝 콘테스트에서는 콘테스트 도중 축제를 즐기기 위해 나온 중년 참석자의 갑작스러운 노래자랑으로 이어지며 젊은 층 관객들과 하나 되는 모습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Comes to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And in my arms of darkness, there will be an answer.
Hey, left and right.
이 밖에 다민족이 참여한 씨름대회, 일리노이주 총무처 장관 제시 화이트가 이끄는 덤블링쇼 등은 거리 축제만의 맛을 더했습니다. 축제의 메인 이벤트인 노래자랑에서는 축제 소식을 듣고 디트로이트에서 4시간 이상을 운전하고 왔다는 참가자가 출연해 멋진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Girl with a broken smile, ask her if she wants to stay a while, and she will And she will.
그래서 오는 이유가 Korean Festival K-Fest 때문에요. 노래하는 거를 competition 하고 싶어서 왔는데요. 진짜 재밌는데요. 여기서 음식도 많이 있고 사람들도 많이 있고 진짜 노래하는 사람들 많이 있고요. 춤추는 사람들, 잘 춤추는 사람들 많이 있고요. 대박이네요, <laughs> 여기.
뉴스투나잇 최진일입니다.
한편 축제에서는 먹거리 또한 축제 분위기를 자아내는 데 큰 몫을 하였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도 다양한 음식과 더불어 1세대와 2세대, 타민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수박과 파인애플을 깎아 만들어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함이 느껴지는 화채, 막걸리 안주를 위한 부침개, 그릴 꼬치구이, 타민족에게 더 인기 있는 불고기 등 다양한 먹거리도 축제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텐트에 마련된 간이 테이블에는 축제 음식을 즐기는 사람들로 붐볐으며 행사장을 찾은 사람들은 축제에 대한 호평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까 작년보다 위치도 바뀌고 해가지고 훨씬 더 좋고 사람도 많고 좋네요.
Korean festival was awesome. They had a lot of dancers, a lot of different foods and activities. It was awesome.
Oh, the Korean Fest was a lot of fun, a lot of food, a lot of different things to do. Thumbs up.
이름을 묻자 자신의 이름을 한글로 적은 종이를 내보였으며 자신이 좋아하는 한식을 말하기도 합니다.
This is the third year in a row that we've come to the festival, and we always enjoy it. It's a good time to have good Korean food.
브림마거리 한편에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시설이 마련됐고 축제 마지막 날인 일요일에는 사물놀이 공연과 무술 시범단의 무대, 한국 왕복 항공권을 얻기 위한 노래자랑의 시간이 마련돼 연령, 인종을 뛰어넘는 흥겨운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한편 재정 문제 속에서 두 달간의 짧은 기간 동안 축제를 준비한 한인상공회의소 유병도 회장은 비교적 성공적으로 본다며 축제를 준비한 임원을 비롯해 축제에 동참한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인원들이 나와주신 거, 그리고 많은 귀한 내빈들 와주신 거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계속해서 내일까지 많이 나오시고 많이 축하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면 이번 축제 일부 참가자들은 음식 가격이 비싸다는 반응과 주차시설에 대한 불만 등을 나타냈고 이번에 제자리를 찾은 축제 장소에 대해 한인 업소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올바른 선택이었다는 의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뉴스투나잇 박수아입니다.